네, 반갑습니다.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 금일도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며 여전히 좋은 상승 랠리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기술은 원전이라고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데 현재 원전이 굉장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럼 원전이 왜 다시금 주목을 받느냐? 그것은 바로 AI 때문입니다. 이 AI가 발전하면서 전력에 대한 수요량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량을 기존에 사용하던 화석 에너지와 재생 에너지만으로는 절대로 감당할 수 없다. 그래서 그 대안책이 바로 무엇이다? 원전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번 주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경주에서 에이펙이 진행되는데 저희는 이러한 에이펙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시게 되면 이처럼 지금 대한민국 정부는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무역 협상에서 미국의 조선을 위대하게 하는 마스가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뭐가 협상카드로 쓰인다? 원전 협력인 마누가까지 협상카드로 쓰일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에이펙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왜 이러한 협상카드를 사용하느냐? 그것은 바로 지난 5월 달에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확대 행정명령을 발표한 이후 신규 원전 건설을 빠르게 진행 중이기 때문에 현재 원전을 협상카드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위와 같이 협상카드로 사용한다는 것은 바로 뭐다? 현재 대한민국의 원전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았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원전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AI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해당 뉴스를 보시게 되면 이처럼 AI 시대에 있어서 폭발적인 전력 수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것인데 이를 위해서는 원자력 이외에는 대안이 없다. 뿐만 아니라 이제 원자력은 단순히 원자력 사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뭐다? 우리 미래의 반도체, AI, 미래 자동차 등 첨단 산업의 운명이 걸린 문제라고 굉장히 중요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원전이 주목받으면 주목받을수록 왜 우리기술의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냐? 그것은 바로 우리기술의 두 가지의 제품군 때문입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원전에 있어서 MMIS와 DCS라는 제품을 생산하는데 이러한 제품이 원전에 있어서 두뇌 역할을 한다. 즉 뭐다? 필수적인 자재다. 없으면은 안 되는 자재이기 때문에 원전이 주목받으면 주목받을수록 우리기술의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에이펙에서 마누가 프로젝트로 인하여 원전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번 늘어나고 뿐만 아니라 현재 AI 시대가 되면서 전력의 수요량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러한 수요량을 받쳐줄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이다? 원전이다.
그리고 이러한 원전에 있어서 가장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어디다? 우리기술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기술 주가는 금일의 상승을 시작으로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절대로 뭐 할 때가 아니다? 절대로 매도할 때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늘 시원시원하게 매도금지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이러한 매도금지라는 댓글이 어떠한 효과가 있느냐? 영상 내에 댓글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활성화되어 더욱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우리 기술에 관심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고, 이러한 관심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뭐다? 매도세로 전향되었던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매수세로 전향되고, 이러한 매수세는 이처럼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바쁘시겠지만 이러한 매도 금지라는 댓글을 부탁드린 이유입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는 우리 기술의 추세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러한 추세가 앞으로 우리 기술의 주가의 방향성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그럼 현재 우리 기술은 어떠한 추세이냐? 바로 상승 추세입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라는 것을 크게 두 가지를 통해 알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추세선과 두 번째로 이평선이 있습니다. 먼저 추세선을 살펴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상승이 시작된 이러한 기준 캔들을 기점으로 추세선의 하단을 이어보면 위와 같이 추세선의 하단과 상단이 형성되게 되고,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였지만 매우 안정적으로 추세선의 하단과 상단 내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평선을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주가가 연이어서 하락할 때는 이러한 이평선을 이탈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바로 뭐다? 최근 위와 같이 다시 상승하면서 이평선의 5일선 위로 안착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이평선과 추세선을 통하여 현재 우리 기술이 상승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이러한 상승 추세는 이처럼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멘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절대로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다음으로 차트 내에서 4,940원이라는 가격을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해당 가격 같은 경우 위와 같은 우리 기술의 역사적인 신고가 5,240원 부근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우리 기술 주가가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해당 저항대 구간에 가로막혀 주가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나 이제는 뭐다? 매우 강력한 상승 추세에 힘입어서 이제 돌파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해당 가격을 돌파하는 순간 이제 우리 기술은 과거에 5,240원이라는 신가를 돌파해내며 새로운 신가를 만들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지만 우리는 지금 뭐 할 때가 아니다? 매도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물량을 증가시켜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물량을 증가시키기 위해선 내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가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기술의 대응 전략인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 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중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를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수 있는지 해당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 먼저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터는 보다 절대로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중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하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위험관리 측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싸게 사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얼마에 샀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즉 싸게 살수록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시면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게 무엇이냐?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5일 안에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세력들의 매도 타점인 이 검정색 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검정색 선은 바로 세력들의 목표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면 당연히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무엇이다? 이 검정색 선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하여 이날 4%, 이날 3%, 이날 5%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며 위에 보시는 검정색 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하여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에 관계없이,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010-8187-8354가 바로 제 전화번호니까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저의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을 또 그대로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기술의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 위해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4,700원 부근입니다. 해당 가격 같은 경우 차트 내 바로 이 파란색 선인데 어떻습니까? 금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은 자리가 바로 4,700원 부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4,700원 부근으로 잡아드렸고, 저희들은 이러한 매수가에 매수하여 목표가까지 도달하기를 기다렸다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뭐다? 해당 차트처럼 위와 같은 계단형의 상승 과정에 있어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하고 상승 시 고점에서는 매도, 또 횡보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면 매수, 또 상승 시 고점에선 매도, 이처럼 계단형 상승이라는 하나의 파형 안에서 한 번의 수익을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뭘 한다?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점차적으로 증가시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수익을 증가시키고 싶지만 직장생활에 바빠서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차트를 보고 계시지만 어디가 차트 내 고점이고 눌림목의 바닥인지 판별하기 어려우신 분, 즉 뭐다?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 하루 종일 차트를 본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기술의 타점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부터라도 우리 기술의 실시간 대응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인 010-8187-8354를 저장해 주신 다음에 우리라고만 보내주시면 실시간 대응 신청 완료입니다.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드리라고 강조드린 이유는 과거 저희 한 구독자님께서 제 번호를 저장하지 않으셔서 이러한 대응 문자가 스팸 문자인 줄 알고 차단하여 못 받으셨다고 문의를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만큼은 이러한 불상사를 겪지 않았으면 하고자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인 8187-8354를 저장하라고 강조드린 이유입니다. 이처럼 대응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만 제가 우리 기술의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이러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타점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하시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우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씩 매일매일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아까 마찬가지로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번에는 단이라고만 보내시면 아, 이분께서는 단타 종목이 궁금해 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판단하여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종목을 통하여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에 관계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야금야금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타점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단타 종목 같은 경우 100% 무료로 진행하며 향후 어디 VIP방 가입이라든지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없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위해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여러분들께 선물이라면 당연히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는 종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해당 종목 같은 경우 바로 삼성전자의 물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이제 뭐다? 현대차와의 MOU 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종목 같은 경우 현재 어떠한 테마로 분류되냐? 바로 로봇이라는 테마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이라는 테마가 최근에는 테마성으로 주가가 상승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삼성전자의 물품을 공급하고 현대자동차와의 MOU 체결을 앞두고 있다. 이것은 이제 테마성을 넘어서 이제는 매출을 낼 수 있는 기회까지 거의 다 왔다. 즉 실적이 눈앞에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처럼 고가를 달성하고 주가가 하락하여 저점이 확인되었을 때 그 다음부터는 세력들이 매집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러한 거래량을 통하여 세력들이 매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하여 저점이 높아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또 한 번의 위와 같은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아주 단기간에 매우 빠르게 상승시켰는데 이 상승률이 무려 600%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 고점을 달성한 이후 주가가 하락하여 이러한 저점이 확인돼서 이러한 저점이 확인되기 전에도 세력들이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서 계속해서 매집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과거처럼 이러한 저점이 확인된 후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다시 주가를 말아올렸다. 근데 해당 모습을 보시게 되면 과거의 상승과 굉장히 일치하지 않습니까? 현재 주식 같은 경우는 과거의 차트를 따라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이러한 모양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쌍바닥 모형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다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해당 종목을 많은 돈이 아니라 적은 돈, 소액으로라도 여러분들의 포트에 한 개 정도는 담아보실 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당 종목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 현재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지만 개인 투자를 제외한 이러한 외국인, 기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어떻습니까? 이 개인 투자자만 현재 매도하고 이러한 모든 기관들은 현재 매수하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국인과 기관이 아무런 기업을 매수하냐? 아니다. 얘네들은 철저하게 valuation 평가를 마친 다음에 가격 평가까지 맞추고 이것이 현재 회사의 실적과 성장 가능성에 비해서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기업마다 매수하는데, 이처럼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다는 건 바로 뭐다? 현재 주가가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의 상승률이 600%인데 현재는 이 600%보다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삼성의 물품을 공급하고 있고 현대자동차의 MOU 체결을 앞두고 있고 바로 뭐다? 로봇이라는 테마를 들고 있다. 이러한 로봇이라는 테마는 모두 다 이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로봇 테마에 더봐서 바로 뭐다? 실적이 받쳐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을 선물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이처럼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이번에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여 여러분들께서 바로 내일부터 매수하실 수 있도록 해당 종목에 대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다 시청해주신 시청자님께서는 꼭 댓글에 다 봤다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